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성막 건립에 필요한 재료들과 그 재료들로 만들 성막의 물품들을 소상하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재료들을 여호와께 드리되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이 모세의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모세 앞에서 물러갔습니다. 모세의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즉각적인 순종을 하지요. 이십일 절에 마음이 감동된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또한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와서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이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 눈여겨볼 대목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 예물을 드리는 자들을 마음에 원하는 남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이십구 절에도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 모세가 빌어서 명령하신 물품을 드렸다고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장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회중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니 온 회중이 예물을 자원하여 드렸다고 기록하는 것이 문맥상 보기에 더 좋습니다. 그런데 기록하지 않고 남, 여가 자원하여 드렸다고 기록한 것으로 보아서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고 특히 여자들의 헌신을 강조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성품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신약시대만 하더라도 여자가 존중받거나 여자의 인권이 있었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남자의 소유물 정도로 여겨졌고 귀속된 존재로 여겨졌던 시대죠. 그런 시대보다 약 천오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여자란 존재는 미비하며 정치나 사회의 전면에 등장하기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은 곳곳에 이 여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 역사를 이끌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전반부에 보면 두 명의 히브리 산파들의 활약으로 여호 출애굽기가 시작이 됩니다. 또한 모세의 어머니와 누이의 담대한 행동에 의해서 모세가 살려졌고 애굽 왕궁 안으로 들어갔지요. 또한 홍해를 건넌 후에 미리암은 역사의 길이 남을 만한 구원의 찬가를 남겼습니다. 물론 이 다음에 여자의 역할이 등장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성막을 건설하는데 여자가 등장하고 이 여자들이 성막을 건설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요. 먼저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필요한 재료를 많이 공급하였습니다. 성막의 비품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들은 산에서 광물을 캐어 공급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재료가 되었지요. 특히 여자가 가진 물품, 여자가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물품이 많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 슬기로운 모든 여인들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습니다. 또한 이십육 절에 보니 마음에 감동을 받은 슬기로운 모든 여인들은 염소털로 실을 뽑아 가져왔다고 기록합니다. 여인들의 물질의 헌신을 잘 보여주고 있지요. 뿐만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남녀가 가지고 온 것이 이십이 절에 보니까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이라고 나열되고 있지요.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남녀라고 기록된 것을 보면서 이 물품들은 주로 여자가 가지고 있었던 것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에서 보면 귀걸이, 가락지, 목걸이는 여자들이 가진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당시 문화적 배경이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 알기 어렵기 때문에 보편적 상황으로 이해해 본다면 이 시대에도 주로 여자가 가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을 설명하는 주석이 없기 때문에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여자들이 필요한 물품을 재료로 가지고 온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은 남자와 여자의 구분이 없습니다. 존재론적으로 열등하거나 우등하다고 매길 수 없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모두 존귀하며 평등합니다. 그렇게 교회 사역할 때도 적용되어야 합니다. 저희 교단 헌법상 목사와 장로가 여자가 할 수 없기에 어쩔 수 없이 목사와 장로인 당회가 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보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단도 빨리 변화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자 성도들이 교회의 중요한 리더가 되고 중요한 정책도 함께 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함께 사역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여자 성도들이 사역하는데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보다 더 사역 안으로 깊이 들어야 하겠지요. 남자냐 여자냐 성의 구분보다 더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슬기로운 여인, 이십육 절에 마음에 감동받은 슬기로운 여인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남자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마음에 두는 자가 리더가 되고 헌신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는 하나님께 붙들린 자, 사로잡힌 자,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가 섬겨야 하는 것이죠. 남자냐 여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슬기로운 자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족장들의 헌신도 있습니다. 이들은 호마노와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습니다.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습니다. 족장들이 드린 예물을 보면 훨씬 진귀하고 값비싼 것들입니다. 족장이 드린 예물과 회중이 드린 예물이 차이가 나지요. 이것은 족장들이 더 많은 물품이나 더 많은 헌신을 했다고 보는 것보다는 족장들이 높은 지위에 있었기 때문에 더 값비싼 물품을 가지고 있었고 가지고 있는 값비싼 것을 아낌없이 예물로 드렸다는 의미겠지요. 이 족장이 드린 예물은 정말 진귀하고 값비싼 것들입니다.
반면에 어떤 여인들이 드린 것은 청색, 홍색, 자색 실입니다. 이 실도 귀한 것이지만 족장이 드린 예물에 비하면 귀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실이 없으면 지성소의 휘장과 성소의 휘장, 그리고 성막들의 문을 만들 수 없습니다. 족장이 드린 예물로 제사장이 입을 에봇과 흉배가 만들어졌다 해도 성막의 문이 완성되지 않고 성소가 완성되지 않으면 제사장의 옷은 무용지물이 되지요. 그러니 족장이 드린 예물이나 여인들이 드린 청색, 홍색, 자색 실이나 하나님 앞에 모두 귀하고 아름다운 예물입니다. 이 예물들이 모여서 성막을 이루고 그 성막에서 제사가 이루어지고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들 마음에 교회를 세울 때에 내가 할 것이 없어, 내가 잘하는 것이 없어, 나는 드릴 것이 없어 라는 마음이 없어지길 바랍니다. 교회는 족장이 드린 보석도 필요하고 여인의 실도 필요합니다. 또한 조각목도 필요하고 금과 은도 필요합니다. 모든 성도의 헌신이 모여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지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이 백성이 바로 전에 금송아지를 만들 때에도 비슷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 가져갔고 그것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 남녀가 금고리, 금반지, 목걸이를 여호와께 가져왔다고 기록하지요. 이것이 무엇을 뜻할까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 세상을 섬길 수도 있고 하나님을 섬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은사가 하나님을 위해 사용될 수도 있고 다른 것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과 물질을 어디에 사용해야 할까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사용하고 드리시길 바랍니다. 은사와 능력과 물질을 지체를 위해 또한 연약한 이들을 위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세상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여인들의 헌신과 수고를 기억하면서 나의, 내가 드릴 것이 있다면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지체를 위해 드리는 날들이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